안녕하세요. 최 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인천시 남동구 만수동에 나와 있습니다. 한개동으로 13층짜리 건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제 남아있는 거는 오피스텔 세대만 남아 있습니다. 잔여 세대 3세대 남아 있습니다. 3개밖에 남아있지 않고요. 남향과 동향인데 남향은 또 딱 한 세대만이 남아있네요. 그래서 제가 남향 세대를 한번 안내해 드리려고 이렇게 다시 한번 나와봤습니다. 마지막 3개입니다. 3세대만 남아 있습니다. 자, 여기 만수동 향촌지구입니다. 예, 향촌지구 앞쪽은 아파트 단지로 준비가 돼 있고요. 자, 100% 만족할 수 있는 집은 없습니다. 자, 조금 아쉬운 건 입지예요. 요 언덕을 올라오셔야 됩니다. 예, 버스를 타러 내려가셔도 이 언덕을 내려가셔야 되고요. 오르락 내리락 언덕이 조금 있다. 예, 오시면 이 언덕을 느끼실 수 있게끔 <laughs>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도 벌써 다 나갔어요. 마지막 3세대입니다. 자, 주차장 같은 경우는 100% 자주식입니다. 지하 1층 지상 주차장. 자, 지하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지하는 편안하게 이렇게 주차하실 수 있게끔 여유롭게 지하 주차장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지상은 여기 다시 살짝 올라가서 옆쪽으로 지상 주차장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겹주차 없이 다 일렬 주차로만 주차장이 준비가 되어 있고 기계식이 없습니다. 100% 자주식 주차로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주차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올라가서 이제 잔여 세대 없습니다. 생각보다 조금 빨리 오셔야 될 것 같네요. 올라가서 어떤 구조의 집인지 제가 영상 리뷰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 이제 잔여 세대가 임박이네요. 구조는 거의 동일하게 여러 타입이 준비가 돼 있고 향이 동향으로 준비가 돼 있는데 남향 타입으로는 마지막 한 세대입니다. 남향 타입으로는 301호, 301호 마지막 한 세대니까요. 남향 선호하시는 분들 빨리 오셔서 남향과 동향 타입 가격 동일합니다. 동일하니까 이왕이면 남향으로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현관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바닥은 깔끔하게 폴리싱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신발장은 키 큰 장 3칸입니다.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은 키 큰 장 3칸으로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 우산꽂이도 입구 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 나는 신발장 3칸으로 부족한데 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반대편에 두시면은 팬트리 공간이 좀 여유롭게 준비가 됩니다. 신발장으로 넉넉하게 쓰셔도 좋고요. 아니면은 그냥 여기다가 뭐 잔짐들, 캠핑 용품이나 뭐 낚싯대, 골프백 다 들어가실 수 있게끔 잔짐을 팬트리 공간을 쓰셔도 좋고요. 신발장 더 여유롭게 활용해 주셔도 좋습니다. 현관에 신발장 3칸, 팬트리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하부디움 시공 당연히 돼 있죠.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편안하게 보관해 놓으시면 좋습니다. 중문은 없습니다. 예, 중문은 따로 시공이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자, 실외 들어오시면은 바닥은 강마루입니다. 예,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면은 예, 넓은 거실 그리고 주방 일체형 구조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는 아파트 퍼베이 구조입니다. 안방, 거실, 중간방, 작은 방이 다 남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막힘없는 남향이니까 햇살 정말 잘 들어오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 자, 거실부터 한번 보시면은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되어 있고요. 집안 곳곳에 UFO 모양들이 보이실 겁니다. 이 UFO 모양이 뭐냐면은 전열 교환기예요. 외부 공기, 안쪽 공기 순환해주는 전열 교환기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앞쪽은 생각보다 아파트 대단지입니다. 아파트 단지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저희는 살짝 지대가 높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기 3층밖에 되지 않거든요. 근데 많이 올라온 듯한 느낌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막힘없는 남향으로 다 뻥뻥 뚫려 있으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집 앞에 아파트 단지가 있기 때문에 아파트 생활권도 같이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갈 것 같네요. 자, 아트월 같은 경우는 대형 포세린 타일로 한쪽 벽면이 아래쪽 콘센트, 가운데 벽걸이 콘센트까지 다 완벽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반대쪽으로 소파자리도 사실상 콘센트는 다 준비되어 있어요. 그리고 월 패드 준비되어 있고요. 소파는 6인용 들어갈까요? 4, 5인 소파 정도 여유롭게 들어갈 걸로 예상이 됩니다. 어떻게 보면 6인용도 가능하실 수 있긴 하겠는데 조금 6인용은 빡빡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거실폭 사이즈 3m 70입니다. 3m 70으로 거실폭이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3, 4인 가족은 편안하게 거실 생활하실 수 있고요. 남향 햇살 잘 들어오는 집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실매물 남향은 301호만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거실 일체형 구조로 준비되어 있네요. 안정적인 디귿자형 구조고요. 주방이 생각보다 많이 뒤로 물러납니다. 그래서 앞쪽에 식탁 자리가 나옵니다. 앞쪽에 식탁 자리, 그래서 식탁 등이 앞쪽에 준비가 돼 있어 가지고요. 식탁 자리도 여기 뭐 4인용 식탁 편하게 놓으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갈 것 같네요. 상부장 하부장은 다 화이트톤 인테리어가 준비가 돼 있고요. 3구 쿡탑은 하이브리드 인덕션이 들어가네요. 인덕션 시공이 들어가고요. 후드 깔끔하게 히든 후드로 마감이 들어갑니다.
싱크볼 직사각형 넓게 잘 빠져 있고요. 환기창, 거실창하고 맞바람 치실 수 있게끔 환기창 큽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환기창이 생각보다 넓게 준비되어 있네요. 키 큰 장으로 전자레인지, 밥솥자리, 냉장고 자리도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볼까요? 양문형 냉장고 2개 들어가지는지. 자, 양문형 냉장고 2칸 들어가집니다. 1800이 넘기 때문에 양문형 냉장고 2칸도 다 들어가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네요. 따로 가전제품 이벤트 같은 건 없네요. 자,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주방 옆쪽으로 해서 다용도실 베란다죠. 자, 안쪽으로 보일러실 준비되어 있고요. 수도배관, 세탁기, 건조기 안쪽으로 준비해 주시고요. 앞쪽은 재활용품 쌓아두시면은 좋을 것 같네요. 그냥 무난무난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주방 거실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은 안쪽으로 준비가 되네요. 안방 보시면은 여기는 각 방마다 에어컨이 들어갑니다. 뭐 당연히 뭐 거실 안방만 들어가는 게 아니고요. 중간방 작은 방에도 에어컨이 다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각 방마다 에어컨이 들어가고요. 여기도 이제 남향창으로, 그리고 자, 부부욕실 앞쪽에 이렇게 드레스룸 공간을 쓰셔도 좋고요. 화장대 공간을 쓰실 수 있게끔 안쪽으로 깊숙하게 니은자형 구조로 넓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침대하고 화장대 준비해 주시고요. 안쪽에 드레스룸 공간도 여유롭게 쓰시면은 좋을 것 같네요. 자, 여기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보면은 생각보다 저 안쪽까지 한번 측정해 볼까요? 안쪽까지 굉장히 깊거든요. 자, 5m 40입니다. 그리고 폭은 3m 20으로 여유롭게 그냥 편안하게 침대 책상 놓으시고요. 붙박이 한쪽 벽면으로 넓게 하셔도 좋고 안쪽 공간으로 붙박이 하셔도 좋고요. 편하게 요 앞쪽 공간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거기에 부부욕실이고요. 바닥은 미끄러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부부욕실 샤워 편하게 합니다. 안쪽에 해바라기 샤워기도 있고요. 독립적으로 샤워하실 수 있게끔 파티션, 그리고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입니다. 나중에 여유가 조금 있으신 분들만 코너 선반 하나 더 설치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샤워기에도 선반이 있기는 합니다. 그래도 코너 선반 있으면 좋아요. 자, 이렇게 안방 생각보다 작지 않습니다. 예, 안방 생각보다 드레스룸 공간도 안쪽 공간도 있어서 편안하게 안쪽 공간 드레스룸 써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안방이 안쪽으로 준비가 돼 있고요. 중간방 작은 방들은 복도 쪽으로 준비가 돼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방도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 시공이 돼 있고요. 남향 창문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냥 무난하게 자녀분들 생활하실 수 있는 사이즈 나오니까 크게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돼요. 안쪽으로 깊숙하게 들어갑니다. 방 사이즈. 그래서 요 정도면은 3종 가구 들어가는 사이즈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사이즈 안쪽으로 3100이고요. 폭도 그렇게 작은 편은 아닙니다. 폭은 2400이네요. 요 정도 사이즈면은 그래도 다행히 3종 가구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갈 것 같습니다. 3m 방으로 준비되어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그리고 옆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자, 여기도 에어컨, 세 번째 방도 에어컨 당연히 들어가고요. 두 번째 방하고 세 번째 방하고 거의 큰 사이즈, 사이즈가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두 번째, 세 번째 방이 거의 비슷하게 준비가 돼 있어서 자녀분들 싸우진 않을 것 같네요. 네, 붙박이는 따로 시공을 해주셔야 됩니다. 붙박이는 저희가 따로 시공이 들어가지는 않고 그냥 방은 다 통으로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방 사이즈 한번 여기도 정확하게 측정해 보면은 거의 큰 차이 없네요. 예, 3100에 2400 거의 비슷한 사이즈로 두 번째 방, 세 번째 방이 동일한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남향으로 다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에어컨이 각 방마다 들어가니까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입구 들어오시면은 바로 거실 진출입하기 전에 메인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메인 욕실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안쪽으로 깊숙하게 들어갑니다. 대신에 일반 샤워기로 준비가 되어 있는 대신에 욕조 시공입니다. 예, 욕조가 들어가니까 편안하게 욕조 활용해 주시면 좋고요. 그리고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무난무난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여유롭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생각보다 구조 정말 좋습니다. 정말 아파트 5구 타입 25평 정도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오셔서 가격 저렴하게, 이제 잔여 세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 집이 나가면요, 이제 남향은 없습니다. 예, 남향집 찾으시는 분들 빨리 오셔서 좋은 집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오셔서 좋은 집, 생각보다 정말 인테리어 구조 깔끔합니다. 예, 생활하시기에 나쁘지 않으니까요. 좋은 집 저렴하게, 입주금도 저렴하게 들어가니까 오셔서 <laughs> 좋은 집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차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